지난 주일에 이어 오늘 제 설교 제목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간음한 그 여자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간음죄에 대해서는 관대하신 건가요? 아니면 예수님이 간음은 죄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지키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친다고 오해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이 오해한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율법을 바리새인들보다도 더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눈으로 생각만으로 음욕을 품으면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지난주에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율법을 범함으로 죽어야 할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으시겠다는 뜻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을 이루시며 또한 놀라운 은혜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말씀하셨나요? 오늘은 두 번째로 예수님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명령들과 율법들을 다 완벽하게 지킬 수 없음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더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라는 뜻입니다. 눈으로 음욕을 품어도 간음이고 이혼하고 재혼하여도 간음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그 누구도 하나님의 계명들과 율법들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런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 지키지도 못할 율법들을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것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가게 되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모세도 모두가 그렇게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만 살겠다고 자기 부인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거짓말을 한 사람입니다. 그것도 한 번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이집트 바로에게 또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은 이렇게 두 번이나 거짓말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아브라함은 자기만 살겠다고 자기 아내를 왕에게 바친 아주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그런 못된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세 역시 성격상 큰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다혈질적인 성격 때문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손수 쓰신 십계명 돌판을 내던져 깨 부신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우상 섬긴다는 이유로 그가 산에서 내려오면서 그들에게 던져버린 것입니다. 그는 참지 못하고 분노 폭발하는 성격입니다. 그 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 때문에 십계명을 다시 쓰셔야만 했습니다. 그의 불같은 성질은 목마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계속되는 불평과 원망 때문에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후려치며 극에 달하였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일 절 이하 보면 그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다윗 왕은 어떠합니까? 다윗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 가장 위험한 곳에 보내어 죽게 만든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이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그런 은혜 받고 복받은 다윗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했습니다. 다윗이 죄를 지었는데도 하나님께 용서 안 받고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덮으셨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 간음죄를 죄라고 인정치 않으신 복을 다윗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족하고 죄 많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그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의 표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고 또한 인격적으로 여러 문제 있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들이 잘나서 그리고 자기들이 모두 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은 줄 오해를 합니다. 특히 오늘 성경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이 그 간음한 여자를 붙잡아 성전 안에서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른 날도 아닌 한 해 곡식을 추수하여 창고에 들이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수장절이자 초막절의 말입니다. 초막절은 그들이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광야에서 텐트, 초막을 짓고 생활하던 것을 잊지 아니하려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에 그들은 자기 집을 떠나 초라한 초막을 짓고 살던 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려는 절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려는 자들이 그 여자를 거룩한 성전에 데려와 돌로 때려 피 흘리며 죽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오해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돌을 던져 죄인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라고 그들은 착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죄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회개하여 다시 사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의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어떤 자는 강도짓을 하다가 십자가 위에서 사형을 당할 때 옆에 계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기는 죄를 많이 지어 사형을 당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입니다. 두 강도 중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오직 한 강도만이 예수님을 만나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모르면 아무리 옆에 예수님과 가까이 있어도 아무런 은혜가 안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이나 이혼하고 그리고 지금 같이 사는 남자가 자기 남편이 아닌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 동네 수치스러운 여자가 예수님을 우물가에서 만났습니다. 그 여자는 자기가 죄인인 줄 몰랐을 때는 자기에게 물을 달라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예수님을 놀렸습니다. 물을 뜰 그릇도 없는 주제에 자기에게 생명수를 주겠다는 예수님을 우습게 본 것입니다. 그 사마리아 여자는 예수님이 자기의 모든 부끄러운 과거를 알고 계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여자는 그제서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지저분한 사람인지 사람들에게 잘 감추는 사람들이 자기가 아주 고상하고 거룩한 척을 다합니다. 자기가 더러운 죄인인 줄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자가 거룩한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그 여자는 숨길 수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돌을 든 사람들로 인하여 무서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으로 그들은 모두 떠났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 여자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까이 따라다니고 자기 집에 초대해서 예수님과 같이 식사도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죄인인지도 모르는 것도 큰 죄인데 사람들은 더 큰 죄를 짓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도 더러운 죄인이면서 다른 죄인들을 함부로 손가락질하고 정죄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의 이름을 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까지는 그들은 예수님이 왜 자기들의 이름을 땅에 쓰셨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이 여자를 돌로 쳐 죽여요 하지 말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냐고요 하며 계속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또다시 몸을 굽히사 땅에 글을 쓰셨고 그들은 자기들 이름 옆에 쓰여진 글을 그들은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들의 이름 옆에 남들이 모르는 자기들의 비밀스러운 그리고 더러운 죄들을 쓰신 것을 보고 그들은 깜짝 놀라 하나씩 하나씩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은 그때 바들바들 떨고 있는 그 여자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너의 죄를 덮겠다. 너의 죄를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정죄하지 않으시겠다는데 사람들은 지금도 함부로 정죄합니다. 예수님도 용서하시겠다는데 사람들은 함부로 손가락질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신을 모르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다시는 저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죄를 짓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용서 안 받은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사람들은 위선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미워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크리스천이라고 여기지도 않으셨습니다. 마귀는 정죄하고 예수님은 용서하십니다. 마귀를 따르는 사람들은 정죄하고 돌을 던지려는 사람들입니다. 진정한 크리스천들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자기가 예수님께 용서 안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복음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지 못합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은혜를 떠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하나님의 은혜 잊지 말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